유튜브 친구들 안녕! 오늘은 내가 리머를 이용해서 리밍하는 방법을 알려줄 거야. 먼저 이렇게 세 등분으로 나눠 있는 친구가 리머라는 친구야. 이 첫 번째 칸에는 라임 주스를 담는 통이 있고, 두 번째는 솔트, 마지막은 설탕. 이렇게 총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어. 칵테일을 보면 이 글라스 입 닫는 부분에 소금이나 설탕이 붙어있는 칵테일을 본 적이 있지? 그 친구들은 이렇게 리머를 이용해서 rimming을 해준 건데, 사실 이 리머가 없어도 레몬이나 라임을 슬라이스로 잘라서 림 부분에 묻히고 소금이나 설탕을 찍어도 무관해. 먼저 내가 리밍하는 방법을 알려줄게. 먼저 라임 주스를 묻혀줘. 다음으로 소금이나 설탕을 콕콕 찍어줄 거야. 이렇게 하면 리밍이 성공이야. 칵테일마다 소금을 찍느냐 설탕을 찍느냐가 달라서 그건 레시피를 참조해봐야 할 것 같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봤어? 재밌게 봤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줘. 안녕!